네, 이천십오 십이월 SAT 스타크래프트 아마추어 토너먼트 대망의 결승전 제삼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위치 설명부터 드릴게요. 맵은 레릴락마루고요. 첫 번째 파란색 프로토스 플레이하고 있는 DarKeSS 선수 현재 한 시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곱 시에 위치한 저그 아름답고큽니다 선수 진영입니다. 붉은색 저그고요. 현재 일 승 일 패예요. 양 선수 박빙이죠?
네, 릴락마루는 지금 프로토스가 그렇게 썩 좋은 맵이 아니라서.
네네. 아, 저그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예, 근데 대각선이 나와서 저그가 뭔가 찌르기에는 조금 힘든 측면이 있긴 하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어, 어떻게 할까? 테, 프로토스가 칼을 뽑든 저그가 칼을 뽑든 뭔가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
네. 일단은 뭐 무난하게 프로토스는 멀티는 가져가지 않은 상태로 게이트부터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관문부터. 저그는? 저그 지금 앞마당 가져갔나요? 안 가져갔죠.
아니, 아직 이제 가져가고 있죠.
아, 이제 가져가죠.
프로토스는 여, 절대 여기서 관문 없이 연결체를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네. 좀 이제 넓게 퍼져 있기 때문인가요? 입구가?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수비하기가 힘들어서 가져가기 힘들기 때문에 무조건
네. 뭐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레릴락마루는 사 인용 맵입니다.
음,
혹시 해서 말씀 한번 드리고, 뭐 유아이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음, 네, 상관없겠죠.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네.
어, 일단은 문제가 어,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좀 맘 편하게 트리플 가져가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트리플을 가져가려고 할까요? 테크를 올릴까요? 일단 산란못의 추출장까지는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는 이제 사도, 그러니까 이 맵이 먼저 관문을 먼저 못 올리니까 아까 세라스페에서 바로 그냥 트리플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도를 무조건 뽑고 가겠다는 건데 <laughs> 그걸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바로 찍는 거죠.
네. 네. 광전사 나옵니다, 일단.
그 네 밖에 안 해요.
네.
<laughs>
네. 뭐 딱히 뭐 할 말이 없어서요, 지금은. 뭐 진행이 돼야 입을 털 텐데. 딱히 할 게 없죠. 아, 아까 황금함대는 근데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죠?
음,
그리고 원래 진행은 별로 할 말 없지 않나요, 이럴 때?
아니요, 오히려 이런, 아 그래, 그렇죠 뭐.
<laughs> 네.
네, 너무, 네.
해설이 전황을 분석해 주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전황은 분석할 것도 없어요. 근데 지금은 워낙 무난해서 초반이.
예. 어떻게 될 거다, 뭐 이럴 거다, 이 선수 성향이 이렇다.
음, 그런 거 잘못 말하다가는 깨말못이 됩니다.
예. 아, 그렇죠.
네, 그런 거는 조심 잘 말해야 돼요.
<laughs> 조심스럽죠.
잘못 말하면 깨말못이, 깨말못이 되기 때문에.
네.
옛날에 고인규 해설이 처음 해설할 때 그랬어요.
음, 좀 전황 분석하고 이제 안 하나 보네요.
아니, 안 하는 게 아니고 단정을 짓지 않더라고요.
아, 단정 짓지 않는다.
처음에는 막 이제 빌드 볼, 가스 보면서 아 이거는 뭐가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예요 이랬는데 지금은 아 이게 뭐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능성을, 어, 열려, 열려.
음, 음, 이제 연륜, 연륜이죠. 가능성으로. 네.
가능성 열어두고 하는데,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무난하죠. 처음. 오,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네, 또다시 불멸자 올인 한 번 더.
<laughs> 멸뽕? 하, 또다시 찾아온 멸뽕. 뽕맛이 장난 아니죠, 멸뽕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갖고 이거 브이오디 할 때마다 창피해요. 볼 때마다.
왜요? 제가 창피해요?
아, 그런 거, 그런 거 할 때마다.
왜요?
<laughs> 어쨌든 간에 아, 불멸자가 아니고 어, 분광기부터 지금 양쪽에
나는 괜찮은데? 네. 자, 일단 네, 분광기부터 뽑아주면서 분광기 뽑고 사도는 아닐 테고
음, 보겠습니다. 원래 불멸자, 네, 불멸, 불멸자를 먼저, 그 facility로, 아니, 서플리티 베이를 먼저, 그러니까 지원서를 먼저 올릴 거면, 올릴 거였으면은 관문에 이렇게 늘리지 않았죠.
베이, 베이 안 올리, facility 안 올리나요? 아, 예, 예, 예. 거신이죠? 예. 예. 뭐 속업을 하든 뭘 하든 하나 싶어서 얘기해봤습니다. 아무튼 네, 그렇군요.
아니요, 그러면 자원 밸런스 깨져서 절대 올인이 안 돼요. 예.
이런 거 아니라는 말은 겁나 잘하면서 왜 전황 분석은 안 해요? 아니나는 왜 그렇게 단정지어 도대체?
어, 당신이 하는 말이요. <laughs> 시작이 아니, 이거 아니거든.
<laughs> 어, 일단 파수기 두 기와 광전사를 입구를 확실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이거 오전, 오전 사사선인데 여기 밑에 자, 자세히 보시면 있어요.
어디요? 뭐요?
여기 best of five라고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다섯, 총 다섯 전을 합니다. 오전은 best of five가 그거죠.
아, 그 말이구나. 어.
그러니까 오전, 오전에서 이제 베스트로 하는 거죠.
네, 오판 삼선승제입니다.
이긴다.
깔끔하죠? 네, 아무튼 각준이 씨가 물어봤어요. 앞마당 먹지 않고 지금 입구에서 수정탑 늘려가면서 혹시 모를 올인성 러쉬는 대비해주고 있는 것 같고, 파수기 늘리고 있는데 대군주 들어갑니다. 막아줘야죠. 바퀴 올라가고 있고요.
저그도 올인을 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프로토스가 병력을 쥐어짜는 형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그가, 저그가 잡혀먹고 그냥 쭉 밀릴 수도 있거든요.
네, 불멸자 나왔어요. 완전 쥐어짰거든요. 파수기 불멸자 뽕입니다. 네, 봤어요. 지금 불멸자까지 확인했습니다. 어, 이거 뽕이다.
저글링이 많아서, 네, 저글링이 많아서 아니요, 싸먹힐 수 있겠는데요.
네, 뒤로 들어가야죠 한번. 근데 뒤로 들어가는 거는 광전사 하나와 어, 괴멸충 지어지고 있는데, 어, 일단 괴멸충 잡아야 돼.
자, 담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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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집.
야, 지금 중장갑 추뎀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불멸자가, 불멸자가 크게 힘을 못 쓰거든요.
저글링이 많아요.
아, 이거 역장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지금. 싸먹히고 경기 끝나겠는데요.
와, 이거 방금 담집 한 번에 파수기가 다 죽었습니다.
타이밍 예술이었죠 저그. 예, 역장이 오히려 독이 됐어요.
아니, 서로 올인을 준비하나요? 이런 식으로.
이야, 타이밍 올인 예술이었습니다. 일단 사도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맞겠지만 멀티 없이 준비한 멸뽕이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멸, 이렇게 one base 불멸자 올인 같은 경우에는 모선핵을 안 뽑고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비도 안 되죠.
아, 네, 모선핵도 없죠 지금.
게다가 원파
아, 사도 컨트롤로 일단은 괴멸충을 줄여주려고 하는데 힘들죠.
저글링이 생사했, 저글링 생사.
저글링이 난입하죠. 네, 이걸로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서로 올인을 준비했는데,
야, 서로 올인했는데, 아, 저글링으로 막아버렸어요. 사도 그냥 녹아버려, 녹아내리죠. 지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지지 나올 것 같습니다.
단정 짓겠, 단정 짓겠습니다. 지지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저, 졌어요.
<laughs> 이거 졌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게임 끝났어요. 이건 브론즈 나도 알 수 있어. 사실 저 정확하게 말하면 브론즈 아니라 얼랭입니다. 랭 안 했어요 아직. 네.
한번 해봐요.
아, 안 해, 안 해.
얼, 레버, ladder 방송 한번 해봐요.
실버는 나오겠지. <laughs> 사람들이 눈 썩는다고 나갑니다. 네.
아니, 요새 보면은, 아니, 다, 다음 파스에 막 이제
네, 눈썩 방송 많이 하나요? 네, 일단 사도를 뽑, 어, 불, 사도와 불멸자로 막으려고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포기 안 했죠?
그래도 이미 손해를 많이 봤죠.
네.
이거 어, 막기 힘들어 보여.
일단 지금 DarKeSS 선수가 이걸 막는 이유는 적어도 one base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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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그냥 이거는
앞마당만 있으면 내가 할만하다라는 걸까요?
일꾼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막아보는 건데,
아, 네. 일단 자원 사이, 자원 사이클은 돌아가. 일단 여기까지 막을 것 같아요.
네, 어, 그 ladder 방송 요새 갬방으로 이제 막 뭐, 뭐지?
괴멸충까지만 잡으면, 네. 아우, 불멸충 사라졌다. 아, 태웠군요. 아케이드군요.
그 이제 시, 브론즈 분들이 요새 방송하는 게 몇 개 있더라고요.
네. 아,
약간 롤 하시니까 롤에서는 이제 뭐 심야 심야 방송 막 어, 어, 그런 거 그런 것처럼.
심해, 심해 탈출. 네. 아, 근데 그런 거 재밌어요. 와, 이게 사람인가 하는 느낌으로 보는 거죠. 아, 네.
아, 근데 어, 지금 방금 비하하신 거예요?
아, 비하할 만하죠. 저는 자신이 당당합니다, 롤에서는. 네, 비하하겠습니다.
아, 아니 롤 말고 롤 말고 스타.
스타요?
예.
스타 왜요?
스타 방금 뭐 이게 사람이 하는 이게 사람이 하는 거야.
아, 스타 얘기 안 할게요. 아, 이제 롤 그렇다는 거죠, 뭐.
자신이 브론즈면서 지금 브론즈 비하하는 거야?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아니, 내가, 내가 노래 못한다고 하면 노래 평가 못하나?
근데
네.
근데 지금 이거는 막기 힘들어 보여요.
네.
저희가 느껴 약간 노가리 까는 것도 그거 <laughs> 그 이유기 때문에.
에, DarKeSS 선수 지금 다음 경기 전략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예. 근데 자기가 먼저 전략을 준비했는데 이런 식으로 역으로 맞아서 공격을 당하면은 좀 멘탈이 예.
네. 터지죠. 솔직히 멸봉 정도면은 뚫, 뚫, 그, 통할 만한 전략인데.
예, 손, 손 풀고 있는 거죠, 이거.
네, 아케이드 하면서 뿅뿅 뿅뿅 너 죽이고 간다.
<laughs> 예.
그거죠. no death 캐릭터 있을 때 죽이고 써렌 치는 거.
아.
<laughs> 일꾼 열일곱 마리 잡혔습니다.
<laughs>
경기 끝날 것 같죠, 이대로.
네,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지지.
네, 뉴 지지 나오면서 세 번째 경기 아름답고큽니다. 저그 선수 가져가게 되었습니다.